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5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17절 말씀 함께 합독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받으시고 새 힘을 얻으시고 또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인생의 방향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우리가 새롭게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의 삶이 새로운 삶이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 한번 답변해 보시겠어요? 혹자는 어떤 사람은 상황이 바뀌면 새로운 삶이 펼쳐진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고국을 떠나서 캐나다에 와서 살고 있습니다. 정말 근본적으로 우리가 새롭게 변화되었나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또 어떤 사람은 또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세월이 흐르면 변한다 하는 거죠. 세월이 흐르고 철이 들면 그 사람이 새롭게 된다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정말 여러분 그런가요? 만약 이게 맞다면 우리가 30, 40, 50, 60, 70, 80, 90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우리가 새로운 사람이 되어야 되고 철이 들어야 하는 거죠. 한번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질문해 보세요. 내가 새롭게 되었는가? 나이가 들었다고 해가지고 새롭게 되었는가? 한번 질문해 보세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렇죠? 내가 어떻게 나이가 든다고 해가지고 세월이 지난다고 해가지고 새롭게 되었을까? 성경은 이렇게 얘기해요. 사람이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은 오직 한 가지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오늘 본문의 말씀 마지막 17절 말씀이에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존재가 되는 것은, 새로운 사람이 되는 것은 유일한 이유는 뭐냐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느냐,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거기 앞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누구든지예요. If anyone, 누구든지. 누구든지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젊거나 아니면 연로하거나 건강하거나 그렇지 않거나 성공했거나 세상에서 아니면 성공하지 못했거나 뭐 좋은 학교를 나왔어요, 그렇지 못했어요. 세상에서 성공했어요, 그렇지 못했어요.
좋은 직장을 가지고 있어요. 아니면 그렇지 좀 세상에서 만한 천한 그런 직장을 가지고 있어요. 직업을 가지고 있어요. If anyone, 누구든지 그와 상관이 없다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존재가 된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새로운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내가 십자가에 주님과 함께 죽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새 사람이 된 거죠. 또 하나 오늘 말씀 보시면 16절 말씀 보시면은 그런 내용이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요, 이제부터는 육신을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그러니까 이제부터는이 뭐냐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이죠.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가 되었어요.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와 주님으로 영접을 했어요. 내가 믿는 사람이 됐어요. 예수 믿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러면은 거기에 보시면은 이제부터는요, 이제부터는 육신을 따라 알지 않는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거죠. 그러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지식의 대상으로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고 이성으로만, 생각으로만 예수님을 알고 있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내 인생이 내가 드라이브해 나가면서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 예수님께 붙잡혀 있는 인생이죠. 이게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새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내 욕망대로, 내 생각대로, 내 욕심대로, 내 뜻대로 살아갔는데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소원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깊이 생각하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또는 내가 주의 백성이 되었는데 이제 주님께서 나에게 명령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내가 성령으로 충만해졌는데 그 성령님이 임재해 계시는데 그 임재해 계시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 목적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럼 내 마음대로, 내 고집대로, 내 욕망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누구냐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존재다, 새로운 피조물이다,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내 욕심대로가 아니라 주님의 손에 붙잡혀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새로운 피조물이 되면 두 가지 변화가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그 인생의, 내 인생의 목적이 바뀝니다. 내 인생의 목적이 바뀌면 그 다음에 뭐냐면 방향이 바뀌는 거죠. 목적이 정해져 있으면 방향이 정해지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목적이 뭐냐면 오늘 본문의 말씀 제일 위에 15절 말씀이거든요. 15절 말씀에 보시면 한번 여러분 눈으로 보세요. 위하여라고 하는 단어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내가 나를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에요. 내 육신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위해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사는 인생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었어요. 내 인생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self-centered life, 나 중심, 내 이기적인 그런 중심으로 살아갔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나니까는, 그리스도 안에 있으니까는 Christ-centered life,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 십자가와 함께 내가 죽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 내 혈기, 내 욕망으로 살아요. 내가 이래서 행복하고 이래서 불편하고, 내가 이래서 기분이 좋고 이래서 기분이 나쁘고, 내가 이렇게 해서 편하고 이렇게 해서 불편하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아직 십자가의 죽은 모습이 아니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내 옛사람이 십자가 앞에 못 박힌 거예요. 내가 죽은 겁니다. 그러니까는 내 인생의 목적이 나 중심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중심이 되는 것이고, 그리스도 중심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위하여 살아가게 되는 것이고, 예수님을 위하여 산다라고 하는 것은 내 인생의 답이 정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예수님을 위해서 산다라고 하는 것은 내 인생의 목적이 바뀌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방향이 바뀐 거죠. 그래서 목적이 바뀌면 방향이 바뀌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 그 제자들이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그물을 버렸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자기 전부를 버리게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쫓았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내가 그물을 버릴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이 그물보다도 더 큰 기쁨이 나에게 온 거예요. 그 그물보다도 더 큰 기쁨이 나에게 왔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이죠. 여러분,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요, 함부로 막 쫓아가지 않습니다. 다 잴 거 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기를 당하는 게 또 인간이잖아요. 여러분, 사람이요, 그냥 내가 그 사기를 당하고 싶어서, 내가 손해를 보고 싶어서 그렇게 당하나요? 무조건 손해를 보고 싶어서 쫓아가는 사람들이 있나요? 그게 아니잖아요. 어느 순간에 그것이 크고 좋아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죠. 그런데 보니까 사기예요. 그렇게 되는 것 아니겠어요? 여러분, 제가 미국의 역사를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미국의 역사는 영국에서 영국 사람들이 동부로 먼저 들어옵니다. 동부로 들어왔을 때에 1803년부터 어떤 일이 있었냐면 서부, 이제 본격적인 서부 개척 시대가 펼쳐집니다. 그래서 그때 1804년에 이 로키를 넘어가지고 이 태평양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서부로 서부로 옮겨지죠. 그때 여러분, 영화에도 보면 말뚝 박고 여긴 내 땅이야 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잖아요. 그때 이 원주민들은 눈물을 흘리면서 쫓겨납니다. Reserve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길을, 원주민들이 가는 길을 눈물의 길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탐험가들의 길, 서부로 서부로 서부, 동부에서 서부로 서부로 인도하는 사람들은 어떤 길을 가는 것인가? 원주민 이주법이 1830년에 생겨나고 1849년에, 1848년이죠. 그 전에 그 이제 뭐 산호세로 옮기죠. 샌프란시스코로 오죠. 근데 새크라멘토에서 금을 발견합니다. 금을 발견하는 게 그게 이제 동부로 소문이 난 거예요. 그래서 1849년부터 동부로 있는 사람이 계속해서 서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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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골드 러쉬 시대라고 그래요. 이 골드 러쉬라고 하는 것이 본격적으로 1849년부터 시작하는데, 그래서 1849년부터 이 서부를 향해서 새크라멘토, 샌프란시스코 이쪽을 향해서 온 사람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49ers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849년부터 이주했다고 해가지고 49ers 이렇게 부릅니다. 그들은요 거의 다 광부였어요. 그때 그 광부들이 그 부른 슬픈 노래가 있었어요. 그것이 뭔지 아세요? 넓고 넓은 바닷가에 뭐죠? 오막살이 집 한 채. 후렴이 뭐냐면 오 내 사랑, 오 내 사랑, 오 내 사랑 클레멘타인. 아시네요. 아시는 분들은 얼라가 아닙니다. 모르는 사람들은 얼라예요. 아니면 좋은 초등학교 나왔든지 아니면 초등학교 음악 시간에 도망다녔든지 이거를 모르는 사람은요. 이게 뭐냐면 바로 그때 49ers, 동부에서 서부로 이주한 사람들의 애환, 슬픔을 배경으로 해서 만들어진 거죠. 원래 광부 이야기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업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49ers 그러면 유명하잖아요. 샌프란시스코 아메리칸 풋볼 팀의 그 이름이 뭐냐면 샌프란시스코 49ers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은 제가 지금 이 금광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골드러쉬, 금을 따라서 동부에서 서부로 이주한 사람이에요. 고향을 버리고 이제 서부로 이주한 사람들이죠. 어찌 보면 이 골드러쉬는 1853년도에 끝이 나는데 1853년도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수많은 세계 사람들이 머니 러쉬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겁니다. 세상의 골드 러쉬를 향해서 계속해서 달려가는 거죠. 예수님께서 베드로, 안드레에게 나를 따라오너라 그랬을 때 그들은 그물을 버리고 쫓았다 그랬습니다. 자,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쫓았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적어도 그들은 골드 러쉬를 향해서 간 것이 아니죠. 이들은 무엇을 택한 건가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내용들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내용 가운데 반드시 놓치지 않고 성경을 읽으면 피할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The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러니까 마가복음 1장의 15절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너희들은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라라고 하는 거예요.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눈에 보이는 골드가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머니가 아니라 어찌 보면 눈에 보이는 머니만을 찾는 우리들에게 눈에 보이지 않는 The Kingdom of God, Heaven, 하나님의 나라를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그 이야기를 듣고 어쩌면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가는 겁니다. 육신의 눈으로는 세상을 향해서 가지만 믿음의 눈이 띄어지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보는 거예요. 보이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보이는 겁니다. 왜? 이것은 육신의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 반드시 피해갈 수 없는 부분이 뭐냐면 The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겁니다. 인간의 눈으로 볼 수 없는 믿음의 눈으로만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쳐 주신 것이죠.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천국을 주셨고 또 천국이 믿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기적 아니겠어요? 정말 기적이 뭐냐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믿어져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이 믿어져요. 이거 기적이죠. 천국, 하나님의 나라, 헤븐이 믿어지는 겁니다. 이것은 정말 기적 중에 기적이잖아요. 장례식에 참여할 때마다 감격이 오는 찬송이 있습니다. 그 찬송을 부를 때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장례식 때 이 찬양을 부르면요, 그렇게 은혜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 가사가 있어요. 나는 부족하여도 영접하실 터이니 영광 나라 계신 임금 우리 구주 예수. 정말 이 찬양을 부를 때요, 막 이렇게 은혜가 밀려옵니다. 그 앞에 시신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믿어지니까 이 앞에 있는 시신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믿어지는 거예요. 이 가사 보면은 나는 부족하여도, 우리 인생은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천국을 주시고 또 천국에서 영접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은혜가 됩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의 눈으로 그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가는 사람은 부족하다 할지라도 천국을 주시고 반드시 우리를 그 천국으로 주시는 천국을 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을 어떻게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있겠어요? 믿음의 눈으로 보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은 정말 누구신 줄 아세요? 우리의 인생의 방향을 바꾸시는 분입니다. 첫 번째 메시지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은 우리를 보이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으로 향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Gold rush, money rush. 베드로 안드레는 그물을 버려두고 이게 뭐예요? 킹덤 러쉬잖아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달려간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디를 향해서 가고 계시나요? 한번 옆에 분에게 두 눈 부릅뜨고 한번 물어봐 주세요. 유창한 영어로 한번 물어봐 주세요. Where are you going? 한번 물어봐 주세요. Where are you going? 여러분들은 어디로 가세요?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그리스도는 우리의 인생을 바꿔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인가, 이게 결정이 된 거잖아요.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내 눈에 보이는 것은 안개와 같다 그랬어요. 보이지 않는 것이 영원함이라 말씀합니다. 믿음의 눈을 뜨게 되면 보이지 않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은 누구예요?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그것은 육신의 눈만 떠서 보는 거죠. 살아가는 거죠. 눈에 보이지 않지만 믿음의 눈을 뜨면 보이는 것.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 나를 따르라 하실 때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것은 보이지 않는 것을 향해서 걸어가는 겁니다. 마가복음 2장에 보면 레위를 부르시는 장면이 나와요. 레위는 세리였어요. 마태, 세리, 삭개오 다 세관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입니다. 자기 민족에게서 높은 세금을 걷어들여요. 돈방석에 앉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르다 보니까 그 모든 것을 버리고 가요. 그 자리를 떠났다는 겁니다. 세례 요한은 제사장의 아들로서 편하게 살 수 있어요. 예수님의 길을 예비합니다. 목에서 목배임을 당하고 죽습니다. 여러분, 사람에게는요, 누구에게나 본능이 하나 있어요. 말하지 않아도 아는 본능이 뭐냐면 그것은 옆에 있는 사람을 이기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기려고 하는 거죠. 높아지려고 하는 거죠. 여러분, 사람이 시험을 볼 때, 아, 나는 쟤보다 못해야 되겠어, 그런 사람이 있나요? 나는 비즈니스 하는데 저 사람보다 나는 못해야 되겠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런 사람은요, 정말 지금 당장 승천할 수 있잖아요. 천국에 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본능적으로 그러지 않거든요.
우리의 본능은 차이만 있을 뿐이지 남을 이기려고 하는 겁니다. 남보다 잘 되는 거죠. 남보다 높아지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 낮아지는 곳으로 우리를 부르셨어요. 베드로, 안드레 제자들이 있잖아요. 야고보와 요한, 예수님의 제자가 있는데 제자임에도 불구하고 사마리아 사람들이 자기네 길을 가는 길을 막으니까는 주님, 저 하늘에서 불을 내려가지고 저들을 다 몰살시킬까요? 불태워 죽일까요? 이게 인간의 본능입니다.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주여, 하늘나라, 당신의 나라가 임하면 우리 두 아들 중에 하나는 오른편에 하나는 왼편에 앉게 해주세요. 베드로도 주의 제자였지만 수제자였지만 옆에 사람들을 얼마나 깔보는 일들이 있었어요. 여러분, 인생은 이 본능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죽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하시는 일은 뭐냐면 이 본능적인 삶을 바꾸어 주시는 겁니다. 방향을 바꾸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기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라 예수님은 죽기 위해서 오신 분입니다. 너가 정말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나를 따라오겠느냐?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높은 자리가 아니라 낮아지는 자리로 나와 함께 가지 않겠느냐? 사람을 낚는 어부가 나와 함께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소방수가 사람을 구하다가 불에 질식해서 죽습니다. 연기에 질식해서 장례식을 하는데, 아주 엄숙한 장례식을 하는데 다 거수경례하는데 그 운구의 행렬이 지나가잖아요. 그때 노래가 쫙 들립니다. 그 가사의 제목이 We'll carry on, We'll carry on. 너는 숨을 거뒀지만 우리는 이 땅에서 계속해서 너가 하던 일을 우리가 남아서 하겠다. 교회는 어떤 곳이냐면 주님께서 이 땅에 하시던 일, 그것을 계속해서 이 땅에서 하는 곳이 어디냐면 교회예요. 교회 안에 성도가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주님께서 우리 성도를 부르신 것은 뭐냐면 나와 함께 한 영혼을 위해서 높아지는 곳이 아니라 낮아지는 곳으로 가지 않겠는가. 그 낮아지는 곳이 어디냐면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겁니다. 한 영혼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이 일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는 다른 공동체가 아니라 죽어가는 영혼을 건져내는 거예요. 죽어가는 영혼을 건져내는 거예요. 우리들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낮아진 곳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용기, 그런 결단이 필요한 곳이 어디냐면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누구시냐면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을 바꾸신 분인데 어떻게 바꾸시냐면 두 번째 메시지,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은 우리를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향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본능은 자꾸만 높아지려고 그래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패션을 주시냐면 한 영혼을 위해서 가장 낮아진 곳으로 가지 않겠느냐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이 말을 들으시고 오해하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성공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 믿는 사람들 열심히 돈을 벌어야 합니다. 그런데 무엇을 얘기하고 있느냐면은 인생이 성공하는 인생, 돈을 버는 인생이 내 일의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열심히 우리는 벌어야 돼. 벌되 하나님의 영광이 목표가 되는 그런 사람이죠. 나의 성공이 목표가 아니라 내 성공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도구가 되는 그런 인생이에요. 그런 인생이 오늘도 낮아지는 곳으로 향해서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높아지는 곳으로 초대하지 않으셨습니다. 죽어가는 영혼들이 있어요. 천국을 모르는 영혼들이 있어요. 그 영혼들을 위해서 너의 시간과 너의 재물과 너의 열정과 너의 물질과 이것을 그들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겠는가. 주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콜링하시는 거예요. 주님은 계속 우리를 부르시는 겁니다. 성도는 누구냐? 제자는 누구냐? 하나님 그 부르심에 제가 따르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사람은 모두가 그렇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있고요, 내가 가고 싶은 곳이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내가 이곳에서 살지 못하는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가라고 하시는 곳, 부르시는 곳, 그 부르시는 곳을 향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선교사님들이 그런 경우 아니겠어요? 저는 우리 교회가 선교사님들을 많이 보내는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기도하고 있어요. 떠나는 이유는 하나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께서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곳을 향해서 갈 수 있는 거죠. 저는 우리 교회가 젊은 선교사만 아니라 시니어 선교사도 많이 파송하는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요즘은 은퇴했는데도 몸이 많이 건강하잖아요. 건강한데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심히 안타깝잖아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고향에서 다시 어부로 돌아간 베드로를 찾아가십니다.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실 때 베드로가 마지막에 심히 고민하면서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지 주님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그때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가 젊어서는 너가 원하는 곳으로 너가 갔지만 이제 너가 늙어서는 너가 내 팔을 벌리리니 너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다른 말로 바꾸면 이것이 뭔지 아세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내 본능을 가지고 살았어요.
내 욕심을 가지고 살았어요. 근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면 그 인생은 콜링을 따라 사는 인생으로 바뀌게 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바꾸시냐면 마지막 세 번째 메시지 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예수님은 우리를 가고 싶은 곳에서 보내시는 곳으로 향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가고 싶은 곳에 사는 사람이 있어요. 여기에 보내시는 곳으로, 보내시는 곳에서 사는 분이 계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무조건 다 선교지로 떠나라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일터가 보내주신 곳이 될 수 있어요. 내 일터가, 그 현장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현장이라면 그곳은 주께서 보내시는 곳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 누구냐면은 주님께서 보내시는 곳에 내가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칩니다. 세월은 정말 빨리 지나가요. 빠르게 갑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가고 싶은 길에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이 보내시는 길에 내가 서 있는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 인생이 골드러시만이 아니라 내가 가고 싶은 곳에서 킹덤 러쉬, 보내시는 곳으로 가게 하옵소서. 돈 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번 것을, 그 열정을 주님 나라를 위해서 기꺼이 드릴 수 있는 그런 주님께서 보내시는 곳에 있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와 여러분의 이민 생활이 주님의 손에 붙들리고 주님께서 방향을 정해주시고 그 방향에 순종하면서 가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주님의 제자 교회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혹시 여러분, 내 몸은 교회에 와 있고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혹시 내가 예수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런 분 계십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은 보여주시는데 아직까지 내가 믿음의 눈으로 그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혹시 그런 분 계십니까? 어찌 보면 오늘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날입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하나님, 내가 예수님을 믿기를 원합니다. 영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보여지기를 원합니다. 그런 분 계시면, 믿음은 표현이거든요. 한번 내 오른쪽 가슴을, 내 오른손을 들어서 내 가슴에 한번 손을 대보세요. 하나님, 정말 주님을 믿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믿기를 원합니다. 그런 분들은요, 가슴에 손을 대면서 계속해서 기도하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눈을 떠주실 것입니다. 그렇지 않은 분들은 우리 특별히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한 영혼을 위해서 내려가는 곳입니다. 그 일을 하는 사람이 교인이고요, 그 일을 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하나님, 기도할 때 하나님, 한 영혼을 향하신, 한 영혼을 향하는 그 내 마음을 세상에 도적질 당하지 않게 해 주세요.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한 영혼을 구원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이름만 주님의 제자교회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제자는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인데 그 영혼 구원을 위해서 같이 주님을 따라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내가 가고 싶은 것이 아니라 주님 보내시는 곳에 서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주여, 주의 이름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